F160N 데스크탑 듀얼 암. 이 제품은 모니터와 노트북을 거치할 수 있는 다목적 마운트입니다. 유연한 가스 압력 조절 시스템을 탑재하여 14인치 노트북부터 27인치 대형 모니터까지 완벽하게 지원하죠. 특허받은 메커니즘으로 화면 위치 조정이 부드럽고 안정적이며 한번 설정한 위치를 오랫동안 유지합니다. 조립이 매우 간단하여 전문가의 도움 없이도 몇 분 만에 설치를 완료할 수 있고 모든 필요한 도구와 명확한 설명서가 동봉되어 있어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소재와 정밀한 제조 공정으로 만들어진 이 제품은 오랜 시간 사용에도 변함없는 성능을 보장하죠. 견고한 구조로 설계되어 모니터나 노트북을 안전하게 지지하며 책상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전반적인 사용자 만족도가 매우 높은 제품으로 홈오피스나 작업 환경 개선을 고려하는 사용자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메모리 폼 베개. 이 메모리 폼 베개는 목 디스크나 거북목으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립니다. 나비 모양의 독특한 디자인은 머리와 목을 효과적으로 받쳐주어 자연스러운 목 정렬을 도와줍니다. 양면 사용이 가능해 취향에 따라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으며 메모리 폼의 우수한 탄성과 보건력으로 오랜 시간 사용해도 형태가 잘 유지되죠. 커버는 분리가 가능해 세탁이 편리하며 부드러운 소재로 제작되어 피부 자극이 적습니다. 옆으로 누워 자는 자세나 바로 누운 자세 모두에 적합하며 뒤척임이 잦은 분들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죠. 다만 일반적인 베개 커버를 사용하기 어려운 특별한 형태이므로 전용 커버를 추가로 구매하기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면의 질 향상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제우스랩 P16K 휴대용 모니터. 제우스랩의 16인치 QHD 포터블 모니터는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2560, 1600의 높은 해상도를 자랑하며 1610 비율의 화면은 작업 공간을 넓게 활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최대 130Hz의 주사율을 지원하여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하며 IPS 패널을 채용해 선명한 화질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죠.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도 뛰어납니다. 노트북, 데스크톱 PC는 물론 스마트폰이나 게임기와도 손쉽게 연결이 가능합니다. 내장 스피커는 기본적인 소리 출력이 가능한 수준이며 볼륨이 다소 작은 편입니다. 무게는 휴대하기에 다소 무거운 편이지만 듀얼 모니터 구성이나 이동 시 사용하기에는 충분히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7-in-1 멀티탭. 이 제품은 깔끔한 디자인의 다목적 멀티탭으로 흰색과 검은색 두 가지 색상으로 제공되며 1.5m와 3m 두 가지 길이 옵션이 있습니다. 한국형 콘센트와 완벽하게 호환되며 USB 포트도 함께 제공되어 다양한 전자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죠. 특히 공간 효율성이 뛰어나 책상 위에 올려두고 사용하기에 적합하며 전원 차단 버튼이 있어 편리합니다. 한국 내 유사 제품 대비 절반 이하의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휴대성이 좋아 캠핑이나 여행 시에도 활용하기 좋습니다.
이 제품은 합리적인 가격에 실용성과 편의성을 갖춘 멀티탭으로 일상적인 전자기기 사용에 있어 매우 유용한 보조도구입니다. 특히 깔끔한 디자인과 다양한 포트 옵션으로 현대적인 사용자의 니즈를 잘 충족시키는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USB 컴퓨터 카메라. 이 웹캠은 4K부터 1080p까지 다양한 해상도 옵션을 제공하며 놀라운 가성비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동 초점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움직임이 많은 상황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유지할 수 있으며 넓은 화각으로 더 많은 장면을 한 번에 담아낼 수 있죠. 내장된 듀얼 마이크는 깨끗한 음성 전달을 보장하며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한 렌즈 커버도 기본 제공됩니다. USB를 연결하기만 하면 별도의 드라이버 설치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으며 견고한 클립형 디자인으로 모니터나 노트북에 안정적으로 고정할 수 있고 삼각대 연결도 가능해 다양한 각도에서의 촬영이 가능하죠. 카메라가 활성화될 때마다 LED 표시등이 켜져 사용 중임을 직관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화상회의, 원격 수업, 스트리밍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며 특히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전문 가급 영상 품질을 필요로 하는 사용자들에게 적합합니다. 높이 조절 스탠딩 책상. 이 제품은 전동 높이 조절 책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책상의 높이는 72cm에서 117cm까지 조절 가능하여 앉아서 일하거나 서서 일하기에 적합하죠. 리모컨을 통해 조작할 수 있으며 자주 사용하는 높이를 메모리 기능으로 저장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상판은 두께가 적당하여 안정감이 있으며 조립 과정은 비교적 간단하고 필요한 도구와 설명서가 함께 제공되어 대부분의 사용자들이 30분에서 1시간 정도면 조립을 완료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특히 할인 기간에 구매할 경우 더욱 좋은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높이 조절 오버 베드 테이블. 주로 사이드 테이블이나 노트북 책상으로 사용되는 이 테이블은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이 편리한 것이 이 제품의 큰 장점입니다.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위치를 바꿀 수 있어 실용성이 뛰어나죠. 일부 모델은 아래쪽에 추가 선반이 있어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어 공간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조립은 비교적 간단한 편이며 조립 설명서도 이해하기 쉽게 되어 있어 DIY 초보자도 쉽게 조립할 수 있습니다. 고급 가구의 마감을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일상적인 사용에 충분한 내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상판은 비교적 얇지만 전체적인 구조는 안정감이 있어 노트북이나 책 등을 올려놓고 사용하기에 적합하죠. 이 테이블은 특히 좁은 원룸이나 자취방, 사무실에서 보조 테이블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또한 임시로 작업 공간이 필요할 때나 이동이 잦은 환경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CHUWI MiniBook X. 이 제품은 휴대성과 성능을 겸비한 소형 노트북입니다. 10인치 크기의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무게는 약 1kg 정도로 가볍지만 견고한 느낌을 줍니다. 360도 회전 가능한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어 태블릿 모드로도 사용할 수 있죠. 성능 면에서는 인텔 N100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어 이전 세대의 아톰 프로세서보다 훨씬 뛰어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12기가 램과 512기가 저장 용량을 제공하여 일상적인 작업과 가벼운 게임 플레이에 충분한 사양을 갖추고 있죠. 윈도우 11 홈이 기본 설치되어 있으며 정품 인증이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 수명은 공식적으로 8시간으로 안내되지만 실제 사용 시 약 3시간 정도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휴대성이 중요하거나 가벼운 작업용 보조기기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로레타 짐벌 스태빌라이저. 이 제품은 휴대폰용 셀카봉 겸용 짐벌로 다양한 기능을 갖춘 다목적 액세서리입니다. 주요 특징으로는 안정적인 영상 촬영을 위한 짐벌 기능, 셀카 촬영을 위한 확장 가능한 셀카봉, 그리고 삼각대 기능이 있죠. 블루투스 리모컨이 포함되어 있어 원격으로 사진이나 동영상 촬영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짐벌 기능은 수평과 수직 모드를 지원하며 대부분의 스마트폰 크기에 맞는 견고한 그립을 제공합니다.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특히 초보자나 가벼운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 여행 브이로그 제작, 일상적인 사진 및 동영상 촬영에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죠. 조립과 사용법은 비교적 간단하지만 처음 사용할 때는 약간의 학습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 수준의 장비를 찾는 사용자에게는 부족할 수 있지만 일반적인 사용자나 취미 사진 작가들에게는 적합할 수 있습니다. 핸드헬드 카펫 클리너. 이 다목적 섬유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으로 카펫, 소파, 침구류 등 다양한 섬유 소재의 깊숙한 곳에 숨어있는 먼지와 얼룩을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먼저 물과 세제를 분사하여 오염 물질을 부드럽게 하고 이어서 강력한 흡입력으로 제거하는데, 이러한 방식으로 커피 얼룩부터 반려동물로 인한 오염까지 다양한 종류의 얼룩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죠. 물 분사와 흡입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청소 상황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다만 스팀 기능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유사한 기능을 가진 고가의 브랜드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훨씬 경제적인 가격으로 비슷한 수준의 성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패브릭 소파나 카펫이 있는 가정에서는 거의 필수품이라고 할 수 있죠. 가정에서 섬유 소재 가구의 청결을 유지하는 데 유용한 제품입니다.